삼백십사 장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뻐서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것으로 인하여 항상 평탄하고 좋은 일만 보고 경험하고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없는 그런 삶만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생각지 못한 혹독한 시련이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도 있습니다. 예기치 못하는 핍박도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십시오. 늘 푸른 하늘만 보는 삶을 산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시밭길 없는 평탄한 길로만 걸어갔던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수없는 역경과 고난과 가난과 핍박을 감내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런저런 시험과 시련을 참고 견디면서 주를 위해 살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것을 잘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뿐 아니라 바울과 그 밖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저런 어려움 속에서 고난 속에서도 견디고 참을 수 있었던 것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이 있었기에 다 참아낼 수 있었고 그들 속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 때문에 인내하며 이겨갈 수 있는 힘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 믿음의 선진들이 가졌던 그 신앙의 힘 또한 우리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이 말씀은 성경 중에 보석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보석 중에도 최고의 보석, 다이아몬드와 같은 말씀이 바로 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라고 믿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잘 암송하셔서 수시로 삶의 어려움이나 힘든 일이나 실패를 당할 때 마음에 묵상하고 잘 적용하셔서 큰 힘과 용기를 가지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십시다. 팔 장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알다 하는 말이 원어도 에이도 하는 말인데 인식하다, 이해하다, 발견하다, 지식을 갖다, 확신하다, 깨닫다 하는 그런 뜻이란, 뜻입니다. 이는 성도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분명히 알고 깨닫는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순간과 상황이 닥치더라도 마음속에 늘 인식하고 이해하며 깨달아야 할 분명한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모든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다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여기에 뜻이라 하는 단어가 원어로 프로데시스 하는 말인데 원래는 성소에 바쳐진 진설병을 말합니다. 의도하다, 보이다 하는 뜻인데 어떤 목적이나 제한을 의미합니다. 부르심이라 하는 말은 클레토스라 하는 말로서 초대된, 지정된, 선택받은, 불리운 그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되어지고 지명되어지고 불러진 존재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 하는 것은 마치 성소에 바쳐진 제물처럼 제사장들이 그 성소 안에서 먹는 그 식량처럼 그렇게 사용되어질 떡상 진설병처럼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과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하신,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두고 선택되어지고 지정되어지고 부름받은 그런 존재, 그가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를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때가 되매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큰 귀한 사명을 위해서 나를 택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존재라도 선택하여 사용하시는 그 뜻이 있다 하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위해 사용하시는 일에 어떤 일을 겪게 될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뭔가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지정하시고 나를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로 여기시는데 그 목적이 항상 좋고 항상 맑고 밝은 그런 인생과 그런 삶만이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제물로 바쳐진 존재로 여기시지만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시련도 있고 눈물 나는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습니다. 물론 때로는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행복도 있습니다만은 이런저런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다. 성도들도 연약합니다. 영적으로 무지해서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죄를 지어 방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합력하다 하는 말이 시넬게오 하는 말인데 이게 굉장히 위로와 힘이 되는 거예요. 합력하다, 시넬게오 하는 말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함께 일하다, 함께 돕다, 함께 협력하, 협력하다, 동역자가 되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냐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어떤 목적을 두고 나를 선택하셔서 하나님 앞에 사용되는 사명자로 제물로 드려진 존재인데 나 홀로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실패하고 고난과 시련과 눈물 나는 인생을 살고 이런저런 일을 다 겪어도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성령님이, 주님이 함께 아파하고 함께 동정하고 함께 나를 도와주고 나와 함께 일하시고 나의 평생의 동역자가 되어주셔서 내 곁에서 힘이 되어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 합력해서 다 나와 함께 아파하고 같이 힘들어하고 같이 고민해주고 걱정해주면서 서로 나의 친구요 동행자가 되어주셔서 마침내 모든 것을 선하도록 선하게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을 퍼즐을 만들다, 퍼즐을 완성하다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되어집니다. 이런 퍼즐이 있잖아요. 그 퍼즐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모양을 삐뚤삐뚤한 것을 하나하나 맞춰가잖아요. 그게 하나하나 맞춰가거든요. 그런 어느 순간 힘들지만 어느 순간에 맞추다 보면은 그게 완성된 작품이 있잖아요. 좋은 일, 슬픈 일, 행복, 불행, 죄와 실수와 아픔과 선행과 승리와 고난과 시련과 핍박 속에서도 뭐 인내와 기쁨과 즐거움, 이 모든 것이 다 어우러져서 평생 내가 살아오는 모든 삶의 그 과정이 하나하나 퍼즐처럼 맞춰져서 마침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영광된 자리에 모든 것이 선하도록 그렇게 역사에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았던 삶이나 또 오늘의 삶이나 앞으로의 모든 삶에 고난과 슬픔과 어려움과 실패와 실수와 나의 영적 무지함과 연약함이 있어도 너무 슬퍼하고 아파하지 마십시오. 그 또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완성시키고 완전한 퍼즐을 만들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한 과정이라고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낙심하거나 정죄할 필요도 없어요. 너무 슬퍼할 것도 없어요. 인생에 대해서 일희일비할 것도 없어요. 뭐 좋다고 너무 뭐 까무라치듯이 그렇게 살 이유도 없는 거예요. 주님께 모든 걸 맡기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가장 좋은 것으로 나를 완성해 가시는 것이니, 그러니 이 말씀이 얼마나 든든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지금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왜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고 시련을 겪는지 잘 모릅니다. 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말할 수 없는 아픔과 상처와 괴로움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훗날 하나님 앞에 설 때 보면은 아, 이 모든 시련과 어려움을 다 엮어서 하나님이 마침내 선하게 역사해 주셨구나. 나로 하여금 구원의 완성된 자리에 이르도록 도와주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작정 속에 있는 인생이요, 하나님의 섭리가 작동하는 그런 복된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 가슴에 담아 그렇게 삶 속에서 잘 적용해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